어? 어씨. 어?
어,
어? 어, 뭐야.
아, 안녕하세요?
왜 아,
아, 안녕하세요.
미쳤네.
예. 어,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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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? 야, 이거 안, 야, 아니, 이거 개 버그지, 이거는. 야, 야, 안 닿이는 거잖아, 방금은.
와, 재운 차이.
야, 아니, 아니,
재혼 차이. <laughs> 어어어어.
재운 차이.
버그지, 이거는. 아니, 야.
<laughs> 뭐야, 다리우스 히차 한번 점프했는데.
아니, 아니, 야, 방금은 솔직히 안 닿이는 거 아니냐? 아니,
몰라, 내 화면에서는 이 뭐냐, 거리가 닿았는데. 몰라.
아니, 공 여기 있고, 난 여기 있었는데 이게 다
나 군범위 위에 네가 있었어, 근데 내가 볼 때는.